고소작업차 사고면 자동차 보험에서 다 보상될까? 안녕하세요. 금융감독원 출신 손해사정사입니다. 법원의 답은 아니다입니다. 공장 보수공사 현장. 고소작업차 바스켓에서 작업하던 중 고압선 접촉, 감전, 양팔 절단이라는 중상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피해자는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산재보험급여를 받았고 추가로 자동차 보험 대인배상을 청구했습니다. 하지만 광주고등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법원은 먼저 운전자인 기사에 대해 피해자는 타인에 해당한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피해자는 공사를 도급받은 책임자였고 고소작업차와 기사를 함께 임차해 사용한 지위. 그래서 법원은 피해자를 자동차 보험 약관상 승낙피보험자로 판단했습니다. 결론은 승낙피보험자는 대인배상에서 면책, 대인배상은 강제보험이 아니라 임의보험이고 피보험자 자신의 손해까지 보장하는 구조가 아니라는 겁니다. 게다가 산재보험급여가 이미 지급된 경우 책임보험 한도도 사실상 소멸. 결국 자동차 보험 직접 청구 전부 기각, 보험사 전부 승소. 핵심 포인트? 도급공사 현장에서 장비와 기사를 함께 쓰는 구조라면 자동차 보험으로 다 해결된다는 생각은 매우 위험합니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